네, 미세먼지에서 황사까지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기 쉬운 계절인데요.
네.
거기다가 트러블까지 나면 총체적 난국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네.
네, 피부에 생기도 없고 또 푸석푸석해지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또 피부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럴 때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이 바로 1일 1팩이잖아요.
아, 1일 1팩 저도 압니다. 1일 1팩.
요즘 유행이죠.
하루에 팩을 한 번씩 한다.
남자분도 하시나요?
네.
와. 연예인분들이, 저도 연예인이지만 저는 잘 안 하는
네.
솔직히 까먹었죠, 연예인인 거.
그런 생각을 까먹는데 그 연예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한다면서요.
슬리피 씨는 뷰티 프로그램 3회 만에 뷰티
네.
네네.
마스터가 아예 다 됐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뷰마니까요, 뷰마.
연예인인 것만 알면 딱 좋은데.
뷰마.
네네.
네, 슬리피 씨도 안다는 그 1일 1팩이요.
탑 뷰마.
네.
1일 1팩을 하려면 마스크팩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골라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피부 관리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광채 마스크팩을 준비했습니다.
광마.
네, 광마. <laughs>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 뷰티마스터 정하나입니다. 네, 요새 날씨가 너무 좋아지면서 봄의 영향인지 미세먼지의 영향인지 피부가 자꾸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지는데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피부가 건조해지면 탄력을 잃고 탄력을 잃으면 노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저도 어느덧 20대 후반인지라 빨리 관리를 시작해야겠다 싶어서 당분간 1일 1팩을 진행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1일 1팩으로 소개할 마스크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제품인데요. 하이루로닉, 그리고 세라마이드, 그리고 콜라겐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오늘은 탱글탱글해질 것 같은 콜라겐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 마스크팩을 가져온 이유는요. 이 마스크팩 시트가 고급 원단으로 사용된다는 그 리오셀 원단이라고 해요. 그 고급 원단이라고 하면 또 굉장히 피부에 부드럽고 또 신축성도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피부에 탁 붙였을 때 앰플을 그만큼 빨리 흡수시켜 줄 거고 잘 전달시켜 줄 거고 또 내 얼굴 크기가 요만하든 이만하든 또 목까지 충분히 늘려서 붙여줄 수 있다. 제 생각은 일단 그런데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식물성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지친 피부에 생기를 부여해주는 주름 개선 그리고 미백 이중 기능성 마스크팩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좋을 까지도 이렇게 충분히 앰플이 남아있네요. 너무 아깝다. 뭐랄까, 이 광채 보이시나요? 아직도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부담 없이 또 이렇게 부드러운 시트로 된 마스크팩으로 1일 1팩을 해주면서 이 봄철 건조한 피부를 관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뷰티마스터 정하나였습니다. 촉촉해요.
이게 바로 영상에서 보여주셨던 팩이죠?
오, 종류가 세 개네요.
네. 한번 일단 뜯어서 봐야겠네요.
네.
일단 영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 이게 또 보는 거랑 직접 쓰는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니까 일단 굉장히 뭔가 투명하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도톰하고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지 않나요?
네네네네. 시트가 달라요.
엄청 실키해요.
도톰해요. 시트가 확실히 달라요.
그쵸? 이 시트가 알고 보니까 고급 옷감 원단으로 사용된다는 리오셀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대박 사건.
고급 옷감.
이게 요즘 시트 마스크팩이 이 시트가 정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점점점
맞아요. 사실은 뭐 마스크팩은 그냥 앰플도 중요하지만 앰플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이 성분 인자인 앰플을 고스란히 피부로 전달시켜 줄 수 있는 시트가 중요한데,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얘기한 대로 뭐 lyocell 원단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광채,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보습이나 화이트닝 이상의 어떤 그 작용을 할 수 있게 시트 자체가 다른 마스크팩하고 굉장히 틀린 거죠.
그리고 이 마스크 시트가 자체가 워낙에 피부에 자극이 없고 부드러워서요.
뭐라 그랬을까?
앰플을 굉장히 오랫동안 이 피부에 굉장히 잘 전달시켜주는 그런 원단이기 때문에 광채 시트라고 합니다.
광채 시트.
광채 시트.
보니까 지금 종류가 세 가지인데요.
네.
콜라겐, 그다음에 EGF 세라마이드, 그다음에 hyaluronic이 있어요. 히아루로닉은 말 그대로 수분 마스크팩인 거죠?
맞아요. 이 hyaluronic 팩을 제가 지금 손등에 이렇게 붙여봤는데 붙이자마자 그냥 수분이 꽉 폭발하는 느낌?
네.
손등에서
어머,
꽉이요?
막 날아다니고 막 수분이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워터파크. 네.
그러게 이쁘다.
이게 확 달라요.
그리고 좀 여기 더 바르고 싶다.
한 팔이랑 안 한 팔이랑도 그렇고.
이렇게 이쁘게 봐야지.
근데 이 팩이 좀 끈적임이 조금 덜한 것 같은데.
네.
저는 옛날에 그 팩을 좀 해봤는데 조금 끈적끈적한 게 조금 기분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맞아.
근데 이 팩은 조금 네, 남자들이 약간 수분크림을 발라도 그렇고.
특히 남자분들 싫어하시잖아요.
네, 일단 이 히알루로닉 팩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뭔가 너무 부족하다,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할 때 그때 사용하면 딱인 제품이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제품은 히알루로닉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피부 보습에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이 피부의 보습막을 한번 형성해 주고요. 또 서양 장미 꽃수와 자스민 꽃수가 함유돼서 또 피부에 또 수분을 한번 빡 채워주는 그런 마스크팩이라고 합니다.
이거 박시트네.
빡
뿌악!
근데 EGF 팩 하는데요. 그 EGF는 뭐예요?
피부의 어떤 조직을 빨리 생성시키는 그런 어떤 성분이에요. 그래서 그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아주 크게 도움을 주는 성분이죠.
피부과에서 간단한 시술을 받고 나서 사용을 해주면 피부 재생에 되게 도움이 되는 마스크팩이기도 하고요. 또 평상시에 사용하면 되게 피부에 활력을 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여러분들도 귀찮지만 조금은 1일 1팩으로 건강하고 또 자신 있는 피부로 가꾸시는 건 어떨까요?
네.